세네갈의 작은 섬마을 파야코. 여기는 그동안 계속 어둠 속에 있었어요. 밤이 오면 온 마을이 깜깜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서 전기가 없는 곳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전기라는 것이 없는 세상에서 주민들은 별빛과 달빛으로만 하루를 마감했어요. 그런데 최근 이 마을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다카르에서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작은 마을에 처음으로 전기불이 켜졌어요. 그 빛을 선물한 사람은 바로 파페 마타르 사르. 스물세 살 영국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미드필더입니다. 우리에게는 손흥민 바라기로 더욱 알려져 있고 손흥민 애착인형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토트넘의 어린 유망주예요. 파페 사르는 어떤 마음으로 고향을 위해 전기 공급 공사를 했을까요? 파페 사르의 선행은 단순하게 기부를 했구나 하는 뉴스를 넘는 감동이 담겨 있어요. 토트넘 프리시즌 준비를 위해 고향 파야코를 방문한 그는 말했어요. 전기와 관련된 공사는 이미 진행 중이에요. 파야코가 곧 이곳 사람들처럼 밝게 빛나기를 바래요. 나는 이 마을을 사랑하고 이곳 사람들이 자랑스러워요. 마을 사람들은 파페를 부를 때 고향의 아들이라는 칭호로 불러요. 단지 전기 공급만으로는 인프라가 부족했어요. 그는 지역 학교에 노트북과 프린터, 태양광 패널 같은 교육 자료를 기부했어요. 아이들이 밝은 교실에서 미래를 배울 수 있도록 말이죠. 마을의 건강센터도 확장했어요. 건축 자재를 공급하며 주민들의 건강을 챙겼어요. 영국 매체 더선은 이 소식을 보도하며 세계의 파페 사르의 따뜻한 마음을 알렸죠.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이 스물세 살의 젊은 선수가 왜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이에요. 세계 최고의 축구리그인 영국 프리미어리그에 뛰고 있는 것 자체가 축구 선수로서는 굉장한 영광을 이룬 것이에요. 많은 돈은 그 영광 뒤에 따라오게 되죠. 어린 나이에 많은 돈을 벌면 주변에 많은 유혹이 찾아오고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반짝하고 내려가는 선수들이 많이 있었어요. 진짜 레전드는 훈련도 몸관리도 열심히 해야 하고 사생활에서도 건실하게 잘 살아야 오래도록 남는 선수가 될 수 있어요. 파페 사르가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은 세네갈 출신 사디오 마네였어요. 사디오 마네는 파페 사르가 한 것을 이미 실천한 롤모델이었죠. 열악한 세네갈에서 축구로 성공한 사디오 마네는 리버풀에서 큰 성공을 거둔 후 검소한 삶을 살면서 세네갈 고향마을 밤비노에 전기공사를 하고 병원과 학교를 짓고 식수시설을 세우고 인터넷망을 연결했어요. 그런 선배의 선행을 보고 어린 파페도 꼭 축구로 성공을 해서 전기도 없는 섬마을 파야코의 빛을 선물하고 싶었어요. 파페도 이미 젊은 축구 선수로 많은 돈을 벌었지만 그는 다른 사람처럼 그에게 돈을 쓰는 것보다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었어요. 파페 사르는 이천이 년 세네갈에서 태어났고 가난한 마을에서 오로지 축구공 하나에 모든 꿈을 꾸던 어린아이였어요. 뛰어난 사람은 어디서든 빛이 나기 마련이죠. 파페는 어린 시절부터 축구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고 유소년 아카데미로 선발이 되고 다시 그 속에서 치열한 경쟁을 이겨내야 했어요. 그리고 또 그 속에서 압도적인 재능을 뽐내면서 성장하였고 이천이십 년 십칠 세의 나이에 프랑스 에프씨 메스에 영입되었어요. 십칠 세 소년이 이십이 경기에서 삼 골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입증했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 토트넘은 프랑스 에프씨 메스에서 파페 사르를 영입했어요. 나이는 겨우 열여덟 살. 세네갈에서 온 어린 미드필더였어요. 파페가 어린 나이에 프랑스 진출 불과 일 년 만에 다시 토트넘으로 영입이 된 것은 기적에 가까웠지만 모든 것은 파페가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파페는 일찍 그 재능을 높게 산 토트넘과 계약은 했지만 이십일 이십이 년도까지는 에프씨 메스에서 임대로 일 년 더 경험을 쌓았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즌을 마친 후 마침내 토트넘에 합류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를 기다리던 것은 언어도 어렵고 환경도 낯선 곳이었어요. 영어를 못하고 팀에 융합하기 어려운 어린 사르는 늘 혼자였죠. 새로운 클럽, 새로운 나라, 새로운 문화. 냉정한 프로의 세계는 누가 하나 내려오지 않으면 자리가 생기지 않는 정글과 같은 곳이어서 경쟁도 심했고 적응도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린 파페는 늘 마음속으로는 불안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때 한 사람이 그의 곁에 나타났어요. 바로 손흥민 소니였죠. 손흥민은 이미 토트넘의 최고 선수였죠. 손흥민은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 스물세 골을 기록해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되며 골든부츠를 받았어요. 리그에서도 이미 최고의 스타 선수였고 팀의 핵심이었어요. 그가 뛰는 모습을 지켜보며 이미 그의 롤모델로 존경하던 선수였어요. 하지만 그는 외로운 한 소년 선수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았어요. 소니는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유명한 선수인데 처음부터 가족처럼 챙겨줬어요. 경기장에서 일어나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 크로스 타이밍이 늦어 야단을 맞을 때도 손흥민은 웃으면서 다가갔어요. 포옹해주고 장난을 치고 격려했어요. 주장으로서, 형으로서 진심 어린 팀원으로 사르를 감싸줬어요. 경기장에서 함께 뛰는 법을 배웠고 자신감이 생겼고 미소를 짓는 일이 늘어나고 결국은 팀의 미래로 활약하기 시작했죠. 형은 마치 미스터 나이스 같아요. 항상 도와주고 있어요. 제가 커리어에서 만난 최고의 사람이에요. 손흥민의 따뜻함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파페 사르의 인생을 바꾸는 가르침이었어요. 손흥민은 어린 파페가 마치 독일에서 어린 나이에 토트넘에 처음 왔을 때 적응해야 했던 파페가 꼭 자신을 보는 것 같았대요. 파페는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을 벤치에서 보내며 교체 선수로 점차 활약을 늘려나갔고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파페 사르는 더 이상 혼자인 선수가 아니었어요. 팀원들과 함께 어울리며 웃고 훈련하며 기량을 발휘하기 시작했죠. 조금씩 유망주에서 토트넘의 중요한 미드필더의 일원으로 성장했어요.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는 리그 삼십육 경기에 출전해 팀 내 최다 출전 기록을 세웠어요.
시즌 초반 가려져 있었지만 기회가 왔을 때 그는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손흥민의 이적 소식이 발표되었죠. 토트넘을 떠나 미국의 엘에이에프씨로 간다는 뉴스였어요. 그에게는 너무나 아쉬웠죠. 가장 좋아했던 선배가 그리고 처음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줬던 형이 떠나는 거였어요. 한국에서 펼쳐진 손흥민의 마지막 토트넘 고별 무대. 파페는 인터뷰를 하고 그의 에스엔에스에서 손흥민에게 감사를 전했어요. 이피엘과 토트넘의 레전드인 소니의 리더십과 모든 추억에 감사해요. 클럽에 얼마나 큰 의미였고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소니의 여정의 일부가 된 것이 영광이었어요. 토트넘을 우승시킨 후 떠나서 기쁘고 다음 챕터에서도 최고의 행운을 빌어요. 고마워요, 소니. 그의 말에는 깊은 존경이 배어 있었어요. 올해 여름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토트넘에 부임했어요. 그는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 유연한 전술 사고를 가진 선수를 선호해요. 그에게 딱 맞는 선수가 파페 사르였어요. 감독이 토트넘 부임 후 첫 경기 홍콩에서의 아스널전에서 파페는 활약을 하며 감독의 눈을 사로잡았어요. 프랭크 감독은 인터뷰에서 파페 사르는 확실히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시즌 개막 후 그를 중용하기 시작했죠. 첫 경기 번리전에서 활약했고 두 번째 맨체스터 시티와의 원정에서 공격적인 압박으로 득점에 관여했어요. 프랭크 감독은 계속 칭찬을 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칭찬할 필요가 없다는 말로 파페 사르를 인정해 주었죠. 앞으로도 팀의 중요한 자원으로 선수로도 한 사람의 좋은 인성을 가진 성인으로 잘 성장하길 바래요. 파페 사르가 선한 영향력으로 고향에 좋은 일을 했던 마음은 손흥민이 자신에게 해줬던 것, 그 따뜻함을 다시 누군가에게 나누려는 마음이 이어졌던 거죠. 고향 사람들이 받는 그 기쁨이 본인에게도 행복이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파페 사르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젊은 선수인 그는 토트넘에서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프랭크 감독 아래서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죠. 손흥민은 미국으로 떠났지만 그들의 인연은 끝나지 않았어요. 파페도 이제 누군가의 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팀의 어린 선수들에게 손흥민이 자신에게 해줬던 것처럼 세네갈의 작은 섬마을 파야코에 켜진 전기. 좋은 사람 손흥민의 따뜻함이 사르의 마음속에 전해져서 고향의 어둠 속에 켜진 전기처럼 좋은 영향력이 이어지는 기적이 만들어졌어요. 비록 손흥민은 토트넘을 떠났지만 그가 남긴 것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파페 사르의 마음속에서 그리고 세네갈 파야코의 밤하늘에서 계속 빛나고 있습니다. 소니의 리더십이 만든 후배, 따뜻함이 만든 선수. 파페 사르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쇼츠로 소개하였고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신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파페 사르. 이 청년이 앞으로 더욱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길 응원할게요.